상품 판매량과 구매 평점 등을 종합하여 가장 인기 있는 붕어빵 팬을 소개해드립니다. 영상 속 제품 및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오 위는 이지쿠커 아이에이치 인덕션 붕어빵팬 사구입니다. 이 제품은 아이에이치 인덕션의 특화된 디자인으로 균일한 열 분포로 완벽한 붕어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또한 높은 내구성과 함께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 설계되어 있습니다. 사 위는 스타일온 붕어빵팬입니다. 이 팬은 가볍고 튼튼한 재질로 제작되어 집에서 쉽게 붕어빵을 만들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또한 균일한 열 전달로 붕어빵이 바삭바삭한 텍스처를 완성해줍니다. 삼 위는 이지쿠커 붕어빵팬 사구입니다. 튼튼한 재질과 함께 쉽게 떼어낼 수 있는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또한 특별한 코팅 처리로 붕어빵이 팬에 붙지 않아 깔끔한 요리를 도와줍니다. 이 위는 모리츠 삼 인 일 붕어빵 와플 메이커입니다. 이 제품은 붕어빵 외에도 와플 등 다양한 요리를 만들 수 있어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. 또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함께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일 위는 키체라 와플 붕어빵 샌드위치 삼 인 일 다이얼식 타이머 와플 메이커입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요리를 한 번에 만들 수 있는 삼 인 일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또한 다이얼식 타이머로 정확한 조리 시간을 설정할 수 있어 맛있는 붕어빵과 와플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상 오늘은 최근 가장 인기 있는 붕어빵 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집에서 간편하게 맛있는 붕어빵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 순위를 참고하여 가장 적합한 제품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. 더 많은 제품 리뷰와 정보를 원하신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